70대 아버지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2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법원은 도망할 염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경찰은 피의자의 범행 동기 등에 대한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최진경 기자입니다.
70대 아버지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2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앞둔 A씨는 평소 아버지와 자주 다퉜는지 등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아무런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에 아버지와 자주 다투신 건가요?
당시 상황 기억하시나요? A씨는 지난 6일 새벽 서울 성동구의 한 주택에서 자신의 아버지에게 흉기를 휘둘러 살해한 혐의를 받습니다. 숨진 아버지는 앞서 가정폭력으로 수차례 신고된 이력이 있고, 최근까지 접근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범행 당시 A씨는 음주 상태였지만, 경찰은 A씨가 술을 마신 게 범행의 주요 원인으로 보이지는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초 A씨는 어머니가 맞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 범행했다는 취지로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조사에서는 범행한 것은 인정하지만 과정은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의 신병을 확보한 경찰은 범행 동기 등을 추가로 들여다본 뒤 이르면 이번 주 중 A씨를 검찰에 넘길 예정입니다. YonhapNewsTV 최진경입니다.